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밸런스 패치 이후 아르카나 스킬 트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서버 기준 랭킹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사용하는 스킬 트리를 분석해 봤습니다. 자, 랭킹 순위는 로아의 사이트를 참고했고요. 아르카나를 보면 일 위인 파상님부터 해서 십 위인 해타레님까지 데이터로 만들어 봤습니다. 김민종님이랑 그리고 등전님, 세로님께서 총 세 분이 요청을 해주셔서 이번에는 아르카나를 준비했습니다. 자, 스킬트리 분석에 앞서서 이번 밸런스 패치 내용을 간략하게 짚어보면요. 아르카나는 대부분이 다 상향을 했습니다. 일단 클래스 자체가 방어력 계수 높아지고 생명력 계수 높아지고 그 밖에 Stacked Ruin 피해량도 증가가 되고 카드 효과가 일부는 감소가 됐지만 회피율과 마나 재생 속도가 높아졌습니다. 그 밖에 Unlimited Shuffle부터 해서 시크릿 가든까지 대부분의 피해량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무력화 등급이 올라가고 그리고 마나 소모가 작아졌습니다. 자, 실제로 밸런스 패치 때 상향된 스킬들을 랭커들이 사용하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전부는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 한 절반 정도는 랭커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으세요. 자, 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스킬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랭커들의 순위를 나열을 했고요. 그리고 총 사용한 스킬 포인트, 그리고 피브이피 등급을 나타냈습니다. 자, 좌측에는 스킬의 이름, 그리고 추천수는 실제로 랭커들이 사용하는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Evoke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자, 일, 이 스텝은 정신 강화랑 치명적인 공격을 전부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삼 스텝은 중첩 마법진과 분할 마법진으로 나눠지는데 다수가 중첩 마법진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정신 강화, 치명적인 공격, 중첩 마법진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체크메이트부터 Unlimited Shuffle까지는 아무도 사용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elestial Rain은 이번에 밸런스 패치 되면서 상향된 게 마력 조절인데 마력 조절은 세 분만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급소 타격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스텝은 날카로운 카드가 대다수고요. 그리고 삼 스텝은 포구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포카드는 열 명 중에 여섯 분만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선택사항이 될 텐데요. 여섯 분 중에 대부분이 정신강화, 카드강화, 연속 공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Quadra Accelerate는 일 스텝은 열 명 모두가 사용하고 있고 다 동일합니다. 날렵한 움직임을 쓰고 Quadra Accelerate를 이 스텝까지 찍으실 분들은 날렵한 움직임과 카드 증가를 찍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Spiral Edge는 열 명 전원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상향된 건 치명적인 매력인데 근데 단 두 분만 사용하고 계시고 대부분은 탁월한 기동성과 무자비한 사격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Dancing of Spine Flower는 딱 한 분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부 일 스텝부터 삼 스텝까지 치명적인 꽃, 밤에 피는 꽃, 가시 집약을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거는 국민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턴은요, 이번에 밸런스 패치로 상향된 삼 스텝의 급소 노출을 전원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자신을 포함한 아군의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스킬로 판단됩니다. 그 밖에는 꿰뚫는 일격과 무방비 표적이 좀 더 많습니다. 집중된 카드는 선택사항이시고요. 자, 시크릿 가든 같은 경우에는 빠른 준비와 정신 집중이 이번에 상향이 됐지만 일단 네 분밖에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크래치 딜러는 탁월한 기동성을 전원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최종 스킬 트리를 추천해 드리면요, 이보크는 정신강화, 치명적인 공격, 중천 마법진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셀레스티얼 레인은 급소 타격, 날카로운 카드, 포구를, 포카드 같은 경우에는 열 분 중에 여섯 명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이 되는데요. 만약에 사용하신다면 정신강화, 카드강화, 연속 공격이 좋겠습니다. 자, 쿼드라 엑셀레이트는 날렵한 움직임으로 전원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대로 가시면 되겠고, 투스텝의 카드 증가는 선택사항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파이럴 엣지는 탁월한 기동성과 무자비한 사격을 선택하시는 편이 좋아 보이고, 댄싱 오브 스파인 플라워는 치명적인 꽃, 밤에 피는 꽃, 가시집약이 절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대로 가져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리턴은 꿰뚫는 일격, 무방비 표적, 급수 노출을 가지고 가시는 편이 좋겠고요. 시크릿 가든은 제가 추천드리지 않지만 열 분 중에서 네 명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포카드나 쿼드라 엑셀레이트에서 트포 이를 사용하지 않으실 경우에 가져가신 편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가져가신다면 빠른 준비와 완전한 비밀, 시크릿 찬스를 가져가시는 게 좋겠고요. 스크래치 딜러는 탁월한 기동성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스킬 트리에 한 명 내지 두 명만 사용하는 스킬들은 다 숨기기를 했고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캡처를 해서 실제 스킬 트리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뭐 스킬 트리 추천도 좋고 그 이외에 어떤 데이터가 분석됐으면 유용할 것 같다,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면은 그 의견대로 데이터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리턴은 꿰뚫는 일격 집중된, 자, 리턴은 쬐, 자, 리턴은 꿰뚫는, 꿰뚫는, 꿰뚫는 일격, 어렵네. <laughs>